자, 가슴 쪽으로 던져.
이렇게.
야, 독수리 6호. 대장 가슴 쪽으로 던져.
아, 오.
가슴 쪽, 그렇지. 가슴 쪽으로 던져.
이겼다.
<laughs> 이겼다.
준비, 시작. 가슴, 다시.
아, 졌다.
학원 끝나고 예수마음교회 어린이들이 탁구를
독수리 6호가 주술 때는 너 던지면 돼, 안 돼? 어?
아파.
무료 교실에 와서 배우고 있습니다.
아파.
가슴 쪽. 준비, 시작.
아파.
그렇지. 더 던져.
네, 탁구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공 주거니 받거니.
골! 내 골!
준비, 시작.
뭔가 순서가 바뀐 것 같아.
독수리 1호 빨리 옆을 봐. 빨리 대장을 봐. 던지지 말고.
어?
이제
골이 나버렸어요.
준비, 시작. 가슴 쪽으로 던져. 가슴 쪽으로.
나이?
독수리 1호는 빨리 대장을 봐야 돼. 빨리 대장을 본다. 그렇지.
아이, 아이.
그렇지. 잡자마자 가슴 쪽으로 던져.
원래,
야이. 독수리 6호 까불지 말고.
야, 원래 순서가 아니었고.
빨리 똑바로 던져. 가슴 쪽. 그렇지.
진짜.
준비. 시작.
으이, 으이.
좋아.
다리 맞았어요.
빨리 주워요. 자, 다시. 아니다, 아니다. 너 받을 준비. 자, 준비. 야, 독수리 6호 좀 가까이. 시작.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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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라.
준비.
아!
에이, 누가 말하지 말고. 말하지 말고, 이거 공 하나 제대로 못 잡어.
잡아.
공 하나 제대로 못 잡어.
누구지? 그거 뭐지?
준비, 시작.
하나, 둘. 던질 때 한 손으로 던지기.
좀 낫다. 던지는 게. 집중력이 좋네.
한 손으로 던지는 게 좀 더 나아요.
그래?
독수리 6호 똑바로 안 던져.
아! 아!
<laughs> 정확하게 던져야지.
준비,
한 손을 던지더라도.
아파요. 팔이 아파.
시작.
에휴.
높게 던져, 6호. 자, 보면서 던져. 보지 말고. 보면서, 대장 보면서. 그렇지.
아! 하마터면 맞을 뻔했어.
보면서, 그렇지. 보면서.
오.
보면서.
보면서. 그런데 그럴 만한 시간이 없어.
던져. 이제 대장 시작.
차분하게, 차분하고 빠르게.
뭐 하시는 거예요? 타짜에다가 던지면 어떡해?
던져.
아! 오. 따이.
시작.
이렇게 낮게 던져.
자, 6호가 또 까분다.
<laughs> 보고 던져야지. 잘.
보고 던져. <clears throat>
받기 좋게 던져주는 거야.
아, 아, 아. 왜? 왜? 어?
뭐? 잘 받아!
어.
자, 이제 반대로 한다. 반대로 한다.
시작하는지 몰랐어요.
자, 이제 반대야. 6호가 1호 던져.
네.
준비, 시작. 던져. 저 보면서 6호 보면서 던져. 보면서. 보면서.
아.